두산천야 현대차 쿨하게 한번 보도록 하지요. 안녕하세요, 주식황소 유튜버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보면요, 결국에는 현대차를 살펴보면 너무나도 저평가되어 있는 그런 어떤 부분이 된다. 뭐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면서, 자, 현대차에 대한 부분, 주식에 있어서 하단에 대한 부분, 이런 어떤 하단선이 있었죠. 이런 어떤 하단선에 대한 부분, 다시 이런 어떤 부분에서 N자형 하락에 대한 부분, 여기에서의 막판에 임원진들이 매수하는, 오너형이 매수해줬죠. 그러면서 막 불기둥 나왔던, 그러다가 살짝 쉬어가는 국면이 있었는데 다시 돌아옵니다. 걱정하지 마시고요. 항상 주식이라는 게 어려움 속에서 기회가 있는 그런 어떤 부분은 굉장히 많이 있다. 뭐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현대차에 대한 부분은 굉장히 뭐 이슈적인 면이 굉장히 많았었던 그런 어떤 부분이 있었죠. 보면. 자, 보면요. 자, 뭐 반도체 공급 부족 뭐 이런 어떤 부분은 다 뭐 해소되는 그런 어떤 부분이고, 지나고 보면 언제 그런다는 듯이 또 좋은 날이 와 보면. 그렇잖아. 우리가 인생 살면서 형들아, 안 좋은 데 있으면 또 좋은 날 있고, 좋은 날 있으면 안 좋은 날 있는 게 다 당연한 거죠. 보면 형들아, 커피 한잔 해. 커피 한잔 하고 우리가 충분히 이렇게 좀 오랫동안 생각해야 되는, 자, 그런 어떤 부분. 이 바닥 퇴출되면 안 되겠죠. 항상 승리해야 됩니다. 자, 현대차의 고급 라인 제네시스의 글로벌 시장 판매 호조가 긍정적인 이런 어떤 영향을 끼치고 있다라고 이렇게 말을 해주고 있죠. 자, 제네시스는 브랜드 출범 이후 지난해 9일까지 국내에 37만 8,999대. 와, 진짜 엄청나게 잘 팔았다. 해외에서는 12만 1,192만 대, 2대, 뭐 요렇게 해서 50만 191대를 판매를 했다는 겁니다. 이거 판매 잘한 거지 보면. 그렇게 해서 지난해는 브랜드 SUV GV80의 판매 호조에 힘입어서 전년 대비 46% 늘어난 12만 8,365대를 판매하면서 처음으로 글로벌 판매 10만 대를 돌파하는 나이따의 모습으로 이렇게 나와준 겁니다. 한번 또 분위기 타면 굉장히 익사이팅하게 이렇게 좀 분위기를 탈 수 있는 그런 어떤 부분 아닙니까 보면. 예, 그런 어떤 부분이 되겠고, 정말 어떤 참 대단해요 보면. 주식에 있어서 진짜 그 어민칸이라는 형이 있는데 그 형이 109세로 별세를 했어요. 와, 진짜 오래 살았다. <laughs> 우리가 보면 형들아 뭐 오래 오래 살면 뭐 동네 사람들이 손가락질을 한다는 얘기 있잖아 보면. 근데 어민칸 형은 진짜 오래 살은 진짜 대단한 형입니다 보면. 자, 대단하고요. 보면 좋습니다. 현대차에 대한 부분. 주가에 있어서 형들 지금 모아가야 돼. 현대차는 앞으로 더 좋은 날들이 많단 말이야. 보면 모아가야지. 안 모아가면 어떻게 해 형들아. 은행 금리가 얼마야? 1.5밖에 안 되잖아 형들아. 커피 한잔 해. 커피 한잔하고. 우리 동학군들 이제 많이 똑똑해졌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주가의 시세의 상승 눌려주다가 재차 상승에 대한 부분이 충분히 많이 나와줄 수 있는 까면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런 어떤 부분에서 다시 한번 주가의 재차 상승해 주는 이런 어떤 모습은 충분히 나와줄 수 있겠죠. 자, 주봉에 대한 부분 살펴봅시다 형들아. 주봉에 대한 부분이 65,000원에서 야 28만 9천원까지. 그러다가 눌려주고 꾸준하게 모아가시면 돼. 아니 현대차 갖고 있는데 뭐 실패할 일이 없지 보면. 안 그래요? 그런 어떤 부분으로 해서 좀 생각을 가지셔야 합니다. 보면 좋은 종목을 꾸준하게 모아가는 게 항상 중요해요. 중요한 그런 어떤 부분. 자, 그런 어떤 부분이 되겠고, 자, 당신이 간혹 차를 사야 하는데 자동차 제조업자가 아니라면 자동차 가격이 올라가기를 바랍니까? 내려가기를 바랍니까? 이런 어떤 부분. 자동차와 관계없이 <laughs> 그러니까 우리가 일반적으로 살 때, 소비자 입장에서 우리가 그런 어떤 부분. 자동차 가격이 내려가면 좋지. 싸게 살 수 있으니까 보면. 싸게 사야 된다는 그런 어떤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보면. 그런 어떤 부분. 그리고 안드레 코스토라니가 얘기했던 우리 코스토라니 형이 최고죠. 보면. 투자자는 절대 빚으로 투기해서는 안 된다. 왜냐하면 빚을 지지 않는 사람만이 자신의 생각에 온전히 따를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빚을 지지 말아야 돼요. 그래서 대다수 그 많은 사람들이 이 빚을 지면서 이렇게 그 투자를 해서 좀 잘못된 그런 어떤 부분이 되죠. 그래서 주식 투자라는 게 참 뭐 얼마나 험난하면 1%만 살아남는다고 할까요? 근데 현들루나 우리가 다 잘할 수 있어. 이렇게 장기 투자하면 돼. 현대차에 대한 부분. 그래서 하단선에서 그래도 또 올라왔습니다. 고민하지 마세요. 우리가 반드시 승리하는 그런 어떤 부분, 반드시 승리하는 그런 어떤 부분이 충분히 많이 나올 것이다. 뭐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래서 투자라는 건 심플한데 우리들의 어떤 마음이 괴로움이 많아서 좀 그런 것 같아요. 보면. 자, 보면 월봉에 대한 부분, 이거 패턴이 좋잖아, 형들아. 주가에서 누르면 이거 다시 불기둥 나와요. 보면 이런 어떤 하락세에서 불기둥의 기운이 용솟음 치는 그런 어떤 모습이 나와줄 수 있는 그런 어떤 사이즈는 된다. 여기서 하단선에서 다시 반등에 대한 부분 세게 나와주겠죠. 자, 보면 주봉에 대한 부분, 주봉에서 65,000원에서 주가를 올리면서 주식에 대한 부분 다시 눌려주다가 올리면서 이런 어떤 부분이 됩니다. 그래서 하단선에서 재차 상승할 수 있는 그런 어떤 감은 충분히 된다. 그래서 가열권에 대한 부분 이런 어떤 부분에서 재차 상승할 수 있는, 자, 일봉에 대한 부분. 자, 일봉에 대한 부분은 이런 어떤 부분. 자, 저점에서 대반등에 대한 부분, 다시 저점에서 반등, 다시 이런 어떤 부분에서 순매수세가 이렇게 좀 나와줄 수 있는 부분은 충분히 많이 있다. 그렇게 해서 이렇게 랠리가 펼쳐졌죠. 주가의 슈팅에 대한 부분 랠리가 펼쳐졌고, 다시 저점과 저점, 다시 저점을 들어올리면서 상승에 대한 부분이 충분히 나와줄 수 있는 그런 어떤 부분은 된다. 뭐 이렇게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외국인 기관들 연기금 투신에서 보면 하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요런 어떤 부분 되죠. 보면 그렇게 해서 13거래일째 투신형들이 우리 스타일이네. 보니까 이 형이 같이 투자하는 것 같은데 보니까 형들아. 자, 좋았어. 보면 뭐 현대차는 고민 고민할 필요 없고 꾸준하게 이렇게 들고 가셔야 돼. 보면.
야, 예전에도 이런 어떤 슈팅이 나왔는데 이런 슈팅까지 나올지는 몰랐네, 보면. 근데 형들아, 다시 불기둥에 대한 부분이 나와줘, 보면. 지금 좋아, 보면. 좋고, 그 시장에서 다시 좋아질 수 있는 사이즈는 충분히 많거든요. 그래서 월봉에 대한 부분, 주봉에 대한 부분, 일봉에서 재차 전고점 돌파에 대한 부분이 충분히 나와줄 수 있는 까면 된다. 뭐 요렇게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러니까 좀 큰 그림을 그리면서 이렇게 좀 생각하세요. 그렇게 좀 말씀드릴게요. 자, 보면요, 그런 어떤 점을 좀 체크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다시 좋아질 수 있습니다. 자, 아래카페에서 전부 확인하시고요. 좋아요, 구독하기, 알람 설정까지 하셨던 모든 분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축복합니다. 네, 고맙습니다.